후레쉬맨에게 롤링 발칸을 맞고 크라켄의 힘을 받아서 거대하게 변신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후레쉬맨도 역시 후레쉬킹을 가지고 싸우는데 꼭 후레쉬킹이 등장하기 전에 스타콘돌과 라운드베이스가 등장을 하죠. 라운드베이스의 내부인데요. 이렇게 보면은 조종실이 보입니다.
스타콘돌!
그리고 레드 후레쉬가 외치죠. 스타콘돌 발진!
뭐냐 저건?
이 스타콘돌이 거대해진 수전사와 싸울 후레쉬킹을 내리기 위해 땅에 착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땅에 착륙한 스타콘돌이 후레쉬킹이 되기 위한 세 개의 기체를 내보내게 됩니다.
간다! 스타콘돌! 코만도 탱크 발진!
그리고 제트 델타와 제트 시커.
제트 델타 발진!
그럼 이제 후레시킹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코만도 탱크는 하늘을 날아가죠. 그래서 바퀴를 뒤로 접어주고, 다음은 제트 델타.
날개를 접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빠지는데 발도 접어줍니다. 이 옛날 로봇들은 요즘에 나오는 뭐 헬로카봇이니 또봇보다 훨씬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날개를 넣어주면, 자, 그리고 이제 합체.
합체! 브레이크!
오픈 장면에서 보면 그렇죠? 다 빠지면서 동시에.
그래서 완성! 후레시킹. 음, 그리고 이 칼은 사실 후레시킹용이 아니에요. 알리에서 구입한 볼트론. 가격이 정말 저렴했거든요. 칼이 필요하신 분들, 그냥 장식용으로 꼭 맞지 않아도 괜찮으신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자, 후레시맨 십오 편을 보시면은 우리의 후레시킹이 수전사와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수전사가 너무 강해요. 맞아도 끄떡이 없어요. 그리고 결국 전 세계의 어린이들을 충격의 도가니탕으로 빠뜨려버리는 그 장면이 나오고야 말죠. 후레시킹이 파괴되고 맙니다. 이렇게 곤란에 빠진 후레시맨들 앞에 적인 줄 알았던 그 에일리언 아저씨가 빵빵 대면서 막 미친듯이 후레시 타이탄을 끌고 막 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후레시맨들은 자신들을 공격하러 온 줄 알고 막 싸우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 막 에일리언 아저씨가 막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죠. 그리고 결국 이 후레시맨들은 후레시 타이탄을 손에 넣으면서 이제 거대해진 수전사들과도 다시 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완성! 타이탄 보이! 이 타이탄 보이는 뭔가 멋있다기보다 되게 막 굉장히 촐싹맞게 움직이고 막 그러잖아요. 막 총총총총총 막 걷고 막 이러면서 걸어다니고, 그죠? 아무튼 어찌됐든 다시 수전사와 싸울 수 있게 된 후레쉬맨은 거대해진 수전사들과 열심히 싸웁니다. 그리고 항상 마무리는 그레이트 타이탄으로 변신을 하죠.
타이탄 보이의 머리를 쏙 빼면.
근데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게 이 아이는 팔이 없습니다. 정크로 구입한 거예요, 정크로. 아까 보셨던 후레쉬킹도 그렇고 이 후레쉬 타이탄도 그렇고 둘 다 정크로 구입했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후레쉬킹과 후레쉬 타이탄 미품은 정말 비싸잖아요. 뭐 미품, 박스셋, 뭐 신품, 미개봉 이런 거는 제가 도저히 부담이 돼서 구입은 할 수가 없었고요. 음, 저는 뭐 팔 하나 없고 부품 몇 개 없어도 충분히 잘 가지고 놀 수 있고, 그리고 추억을 떠올리기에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서 정크를 구입해서 이렇게 collecting을 하고 가지고 놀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이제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런 정크 노려보시는 거 저 정말로 강추드립니다. 추억을 떠올리기에 충분합니다.